안녕하세요. 오늘은 암세포를 만드는 최악의 음식 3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건강을 생각한다면 오늘 알려드리는 음식들은 꼭 피해야겠죠? 첫 번째는 바로 가공육입니다. 햄, 소시지, 베이컨 등 가공육에는 방부제와 첨가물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특히 이들은 세계보건기구에서 1군 발암물질로 분류될 만큼 위험하다고 합니다. 잦은 섭취는 대장암, 위암 발병 위험을 높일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두 번째는 설탕입니다. 과도한 설탕 섭취는 비만을 유발하고 이는 각종 암의 위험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특히 액상과당이 많이 함유된 음료수나 가공식품은 더욱 위험합니다. 설탕 섭취를 줄이기 위해 음료는 물이나 탄산수로 대체하고 과일 섭취를 늘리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은 탄 음식입니다. 고기를 굽거나 튀길 때 음식이 타면 헤테로고리 아민과 다환 방향족 탄화수소라는 발암 물질이 생성됩니다. 이러한 물질들은 DNA를 손상시켜 암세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음식이 타지 않도록 조리하고 탄 부분은 꼭 제거해야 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음식, 가공육, 설탕, 탄 음식은 암세포를 만드는 최악의 음식입니다. 건강을 위해 오늘부터 이 음식들을 줄이거나 피하는 습관을 들여보는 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